안녕하세요. 봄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주택 주변에 산들로 둘러싸여져 있고 농촌 풍경을 그대로 자랑하고 있는 아담하고 이쁜 주택이 되겠습니다. 저희 주택 인근에 큰 저수지가 있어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매물 위치가 되겠습니다. 저희 매물 위치에서 북영천 IC까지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영천시 화남면 죽곡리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면적은 541제곱미터 164평이 되겠습니다. 연면적 87.3제곱미터 26평이 되겠고요. 사용승인일자 2020년 7월 13일, 주용도 단독주택, 주구조, 경량철골구조, 지붕은 판넬 싱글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 되겠고요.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함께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아궁이로 된 군불방이 하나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내부 구조는 방 둘, 욕실 하나, 주방, 거실이 되겠습니다. 우리 매물 천천히 구경하시고요. 현장 방문 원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봄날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